여러분 안녕하세요. 연극영화부 어울림입니다. 저희 동아리를 홍보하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빠르게 PPT를 보며 연극부를 간략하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차는 시간 관계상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부탁드립니다. 어울림 연극영화부, 저희 연극부에 대해 잠깐 소개하자면 저희 동아리는 관객과 함께 어울려 울림을 선사하고 싶다는 소망이 담겨져 있어 어울림이라고 칭하며 동아리 명에 걸맞게 저희는 부원 누구나 의지가 있고 그에 타당한 능력이 있다면 바로 실행할 수 있는 진행력을 가졌으며 작품에 매진하는 동안에도 부원 서로서로의 의견과 입장을 존중해 나가며 함께 활동을 이어나가는 성숙한 공동체입니다. 저희 어울림의 작년 한 해 동안의 업적을 잠깐 소개하자면은 2021년 충북청소년 한마음 예술제에서 연극대상 충주 부문 1등, 충북 부문 1등을 차지하였습니다. 그리고 2021년 창작기획 공모전에서 각각 건희와 동준이가 우수 장려를 수상하였습니다. 저희 연극부에 들어오면 이게 좋은데요. 적합적성의 활동, 재밌는 활동, 알찬 생기부, 열려있는 어울림을 바탕으로 저희 연극부의 장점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저희 연극부의 올해 대회 일정인데요. 하지만 참고 부탁드립니다. 저희 연극부에는 이런 분들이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항상 열심히 참여하시는 분, 희망학과나 연극에 관심이 있는 분, 자신감이 넘치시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연극부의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텐데요. 밖에 있는 포스터에 바코드를 찍고 네이버 폼에 들어가 정해진 양식대로 제출하면 되실 것 같습니다. 기한은 수요일 9시까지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나 아까부터 지금 녹화 버튼 돌아가고 있.
그 정도는 알아.
<laughs> 아, 약간 비하인드야?
어차피 자를 거 아니야.
아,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야지.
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건이에요.
<laughs>
안녕. <laughs>